웬만하면 많은 양의 음식물을 오래 이렇게 두지 마시고요. 주방에 그냥 그때그때 바로 깨끗하게 버리시는 게 운기에도 굉장히 좋고요. 냉장고 안에 구석구석 들여다보면 안 먹고 오래되고 진짜 쳐다도 안 보는 음식물들이 많으실 거예요. 집집마다. 나도 사실 그런 경우가 있어서 한 번씩 뒤져서 다 버리고 다시 뭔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, 냉장고 안에도 오래된 음식이라든가 오래된 막 몇 년 묵은 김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오래오래 너무 묵혀봤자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리고 주방에는 그릇이 있죠. 그릇은 음식을 담는 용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가 나가거나 금이 생겼거나 버리기는 아깝고 쓰자니 좀 그렇고 하는 그런 그릇들 같은 경우에도 그냥 과감히 버리시는 게 우리 식구들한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